국민게임 어떻게 있을까요? 가위바위보가 있죠? 그러면 오른손 높게 들어보세요. 나는 가위바위보에서 상품권 가져갈 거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박수 함성! 이쪽 테이블 박수 함성! 마지막 삼 조 함성! 아, 막상 막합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주먹만 살아남습니다. 주먹만 살아남아요. 다시 가위바위보! 가위만 살아남습니다. 가위바위보! 보자기만 살아남아요. 가위바위보! 가위만 살아남아요. 가위바위보! 주먹만 살아남습니다. 두 분, 세 분, 네 분 남았네요. 여러분, 레크레이션 일 장 일 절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첫 번째 판은 연습게임이다. 연습 그만! 다시 오른손 높게 들어보세요. 이번에는 나 안 떨어지고 무조건 붙을 거다. 박수 함성! 좋아요. 여러분께 은총을 드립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 바위 보! 보자기만 남아요. 보자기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주먹만 살아남습니다. 가위바위보! 주먹 살아남고요. 살아남으신 분 몇 분이에요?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